2023년 10월 29일 가족전도 축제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초하루 기도회가 11월 4일 토요일 오전 5시 30분에 베델 채플에서 있습니다. 순서 담당자는 화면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회가 점심 식사 후 베델 채플에서 있습니다. 가족 초청잔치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정성스런 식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배 후 가족들과 공감 카페 내 지정된 자리에서 편안하게 교제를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11월 5일 주일은 추수감사주일로 지킵니다. 한 해 동안 받은 크신 은혜에 감사로 영광을 돌리는 절기가 되시기 바랍니다. 주일 1부 2부 예배 시에 성찬식을 거행하며 추수감사 예물과 감사 제목을 드립니다. 2023년 다니엘 기도회가 11월 1일 수요일부터 21일 화요일까지 매일 오후 8시에서 9시 30분에 베델 채플에서 진행됩니다. 전교인이 예배당에 모여서 은혜를 받고 간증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회 기간 중 새벽 기도회, 찬양 예배, 수요 예배, 금요 기도회는 다니엘 기도회로 대체합니다. 아동부와 청소년부 연합 야외 예배가 29일 주일 보령댐에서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오후 1시에 출발합니다. 소망학교가 31일 화요일 계속해서 진행됩니다. 이규정 목사님, 최은실 사모님의 장남 이일의 군과 이은교 양의 결혼식이 11월 18일 토요일에 호주 시간으로 오전 11시에 멜번 한인 장로교회에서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피로연은 11월 4일 토요일 오후 12시에서 2시까지 동대천 교회 정원에서 있습니다. 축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동대천 교회에 처음 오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함께 예배하고 예수님 믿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며 기다리고 계십니다.